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6월 30일 일요일, 오늘은 열세 품종 하나 올려봅니다. 오늘은 가격이 조금 잔잔합니다. 또 산반철도 됐고 해가지고 뭐 산반이랑 서반, 그리고 사계 아주 작은 새끼, 뭐 금수산, 저 산반단엽, 이렇게 보면은 서반중투, 중투 이래가지고 한 13품종 저렴한 가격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번은 요 사계 아주 작은 종자목입니다. 조금 삐리하지만은 그래도 사계입니다. 여기 생장점이 이렇게 살아가 내려가고 있고, 요 신화에서 지금 요 뿌리를 이렇게 좀 내리고 있습니다. 요 사계 요 두 촉입니다. 두 촉인데 요 중간에 또 요 신화가 이렇게 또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서도 지금 뿌리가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. 모촉은 요 좀 삐리합니다. 삐리한데 또 요 신화 두 개를 또 잘 키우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, 또 뿌리는 뭐 전체적으로는 뭐 그냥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뿌리가 있습니다. 요런 잎은 신화가 크면은 노대가 분명히 날 겁니다. 그런 점은 나중에 또 노대 난다고 또 전하지 마시고, 또 이렇게 작은 것들은 배양을 하다 보면은 신화를 키우기 위해 가지고 어미촉들이 희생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막 가을 되면은 또 요 다 크면은 전진두촉이 됩니다. 지금은 요 뒷대에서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작지만은 가을까지 잘 배양하면은 사계 전진 두촉이 되니까네 또 작은 종자 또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사계 두촉 6cm, 요 크기는 대충 한 6cm, 요거는 한 7, 8cm 되는데 그냥 6cm로 잡았습니다. 폭은 뭐 작은 종자라 가지고 폭은 뭐 재지 않았습니다. 이 상태로 보시고 사계 두촉 6cm, 가격은 53만원입니다. 뭐 종자로서는 괜찮은 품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분에 안 심고 그냥 홀라당 홀라당 틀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2번은 요 금수산 아주 작은 종자입니다. 그래도 금수산이니까네 뭐 작은 대로 가격이 또 작습니다. 또 신화가 올라오면서 뿌리를 요 두 가닥 내려 가지고 또 생장점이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전체 뿌리는 모촉 뿌리가 3개고 신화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명색이 족보 있는 금수산입니다. 금수산 한 촉, 뭐 크기는 한 5.5cm 정도 됩니다. 가격은 13만원입니다. 금수산 한 촉, 가격은 13만원입니다. 그래도 작은 거 또 하나 배양하다 보면은 또 반려식물로 배양하다 보면은 또 세월 가면은 또 큰 촉이 됩니다. 또 종자 쓰신 분들은 또 이런 거 작은 거 하나 구입해 가지고 반려식물로 잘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3번은 요 산반단엽입니다. 산반단엽인데 여기 산채 출발입니다. 요 뒤쪽이 보면은 정말 까당까당하게 이렇습니다. 여기 지금 산채촉 요 벌브가 있는데 요 산채촉 벌브는 지금 뿌리가 요 없습니다. 여기 요 모촉은 정말 까당까당하게 요런 잎에서 어떻게 이제 단엽이 형성이 되나. 요 지금 정말 요 짝변으로 산반 신화가 아주 예쁘게 정말 육질 좋은 요 단엽으로 이렇게 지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아쉬운 게 뿌리가 조금 아쉽습니다. 뿌리가 좋으면은 제가 가격을 좀 많이 올릴 건데 뿌리가 좀 약함으로 해가지고 단가를 조금 낮게 책정했습니다. 뿌리만 좋으면은 정말 요 가격을 요리 많이 올릴 겁니다. 요 변이 아주 좋아요. 정말 요거는 제대로 키워 놓으면은 멋진 산반단엽이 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이런 것도 높은 산에서 한번 추천 품목으로 한번 정해 봅니다. 세력 받아가 뿌리만 잘 내리고 세력 받으면은 실망하지 않는 그런 산반 개체입니다. 산반단엽 두 촉, 요 사이즈는 한 9cm 됩니다. 가격은 30만원 측정했습니다. 뿌리 좋으면은 제가 50만원 이하로는 절대로 팔지 않는 그런 좋은 개체입니다. 그래서 보면은 변이 너무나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. 산반단엽 두 촉의 신화 하나, 가격은 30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4번은 서반중투입니다. 요 서반중투도 소멸이 크게 빨리 안 되는 작년 신화, 재작년 이파리도 보면은 무늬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소멸이 빨리 안 되는 그런 서반중투입니다. 육질도 아주 좋습니다.
이런 품종들은 작품을 잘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우수한 서반중투가 될 것입니다. 뿌리는 현재 이렇습니다. A 클래스 뿌리는 절대로 아닙니다. 서반중투 요 두 축에 쫑대 하나, 사이즈는 요 13에 한 08 정도 나옵니다. 가격은 14만원입니다. 가격을 14만원이면은 적당한 그런 선의 가격입니다. 서방중투 2.5초 13에 08, 가격은 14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5번은 요 중투입니다. 중투인데 요 압성이 좀 강합니다. 요 중압 중투입니다. 뒷대는 보면은 이렇게 무늬가 잘 됐는데 올 신화는 요 중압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아직까지 신화는 달지 않았습니다. 요 놈이 좀 더 크고 나면은 신화를 달지 않겠나, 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뿌리는 요렇습니다. 중압중투도 잘 키워놓으면은 배양을 잘 해놓으면 참 예쁩니다. 이게 비로지를 조금 하고 황색이 확 들어오면은 가격이 훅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아예 지금 좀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황색을 제대로 발현을 못 시켰습니다. 그리고 그런 만큼 또 가격도 적당하게 책정을 합니다. 그냥 중투 요걸 막 세 촉으로 잡았습니다. 뒤에 쫑대 2.5촉으로 쳐야 되나 그냥 뭐 촉수로 세 촉으로 한 쳐봤습니다. 중투 세촉 9에 08, 가격 65,000원을 한 측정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6번은 주금소심 동광입니다. 동광 요 두 축에 요 중간에 요 쫑친 게 하나 있습니다. 중간에 이렇게 쫑치면은 다음 신화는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. 이 신화가 올해 다 크면은 굉장히 많이 클 겁니다. 뒤에 엄마 촉이 아주 싱싱하게다가 또 쫑친 또 엄마 촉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신화가 올해 신화는 굉장히 크게 나올 걸로 그렇게 생각됩니다. 뿌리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. 또 우리 동광은 전국대회 대상도 아주 많이 받은 그런 품종입니다. 동광을 뭐 짜달시리 길게 설명을 안 해도 우리 구독자님들은 동광에 대해서 다 아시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. 주금소심 동광 2.5초 23에 08, 가격은 18만원을 측정해 보았습니다.
오늘은 높은 산에서 좀 잔잔한 것들 이렇게 올립니다. 예, 올린다고 높은 산에서 갑자기 왜 좀 질이 푹 떨어지는 거 올리냐 뭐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, 또 이런 거 필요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 계십니다. 그러니까 양해해 주시고, 당분간은 좀 저렴하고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동광 2.5촉 23에 08, 가격 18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7번은 요 서반입니다. 요 서에 가까운 그런 서반입니다. 우리 나출란이 혹시 초보자님들을 위해 가지고 한번 부연 설명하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우리 춘란이 요 찐녹색입니다. 찐녹색인데 이렇게 연두색으로 나오는 걸 써라 그럽니다. 근데 요 끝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끝부분에 약간씩 이렇게 반이 있습니다. 밀림, 여기 이제 밀림 반인데 끝에 부분에 이런 식으로 보면 반이 끝에 요 밀림 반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걸 그냥 서반으로 측정해 보았습니다. 또 이런 서반에서도 또 예쁜 꽃이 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요거는 뭐 우리 소장관님이 산채를 해가지고 키우던 건데, 요 뒤에 여기 산채 벌보입니다. 산채 벌보고, 요 뒤에 쫑대 하나, 신화, 엄마촉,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서반 요것도 뭐 그래도 난시대 요런 것도 하나 있으면은 대조가 되면 아주 화려하게 서성으로 예쁘게 자리 잡을 겁니다. 서반 두 촉 13에 07, 가격은 36,000원입니다. 높은 산에서는 택배비 별도 없습니다. 요 시가에 택배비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서반 2.5촉 13에 07, 가격은 36,000원입니다.
감사합니다.
8번도 요 서반입니다. 또 오늘은 이렇게 또 저렴하고 잔잔한 이런 현재 요 신화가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타지 않고 이런 식으로 바늘을 남기면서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는 우리 소장관님이 경남 의령에서 산채했다고 팻말이 그리 꼽혀 있습니다. 요 생강근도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. 또 이런 것들은 키우다 보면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될지 잘 모릅니다. 서반들, 요 산채품들은 키우다 보면은 많은 변화를 일으킵니다. 또 대신 또 작은 만큼 가격도 저렴하니까 반려식물로 작은 금액으로 하나 입양하시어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
8번 서반, 요 산채출입니다. 한쪽 16cm, 높이가 한 16cm 됩니다. 폭은 가격은 75,000원입니다. 생강 달린 서반 가격은 75,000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9번은 요 서반 한 개체랑 태극문 한 개체, 요 두 개체를 세트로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 일단은 서반부터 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요 사피를 살짝 가미한 그런 서반 개체입니다. 요 뒷대에는 아주 미세하게 흔적만 이렇게 살짝 남아 있습니다. 뒷대는 흔적만 살짝 남아 있는데 올게는 지금 화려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 서반 촉수는 4촉입니다. 크기는 한 19cm 정도 되고요. 요 서반이랑 중투복색화 요 태극문 요 한 축에 쪽대 하나, 신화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. 뿌리 사진은 뭐 좀 검은 점은 있으나 큰 배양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우리가 요 두 품종 세트를 해가지고 가격은 65,000원입니다. 중투복색화 태극문 서반 우리가 두 품종 세트로 65,000원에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0번은 요 3반입니다. 또 3반이 또 나름 엽육도 좀 두껍고 괜찮아 가지고 신화도 3반 무늬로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 가지고 또 3반 또 한 개 또 올려봅니다. 요 뒤에 어미촉도 3반이 요 포에는 그대로 요 살아 있습니다. 신화는 아주 이렇게 또 깔끔하게 3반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요 3반 한 촉 19cm, 가격은 37,000원입니다. 또 저렴하게 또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 뿌리 아주 좋은 3반 37,000원에 한번 등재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 11번 11번은 산채 서반 한 번이랑 요 배양종 호피반, 요 배양종입니다. 전에 요거를 내가 배양종 호피반 요거를 조금 팔았습니다. 배양종은 배양종이라고 하고 팝니다. 요거는 산채 서반입니다. 산채 요 서반 요거는 남원에서 산채 닦고 우리 소장님이 팻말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. 서반 요 남원에서 산채한 서반 요거 한 촉. 사이즈는 적습니다.
요거는 한 8cm 정도 됩니다. 서반 요거는 요 반이 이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. 요거는 한 8cm 정도 되는 서반 한 축이랑 요거는 배양종 호피입니다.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호피가 화려하지 않지만은 이게 잘 배양했을 적에는 내가 이걸 엄마촉을 보고 왔습니다. 아주 무늬가 화려하고 좋습니다. 이거 전에 내가 요거 요 정도 되는 거 하나에 35,000원씩 유튜브에 판 적이 있습니다. 또 요래 남아 있는 거를 또 같이 요래가 세트로 해가지고 또 등재를 하나 봅니다. 또 이런 것도 배양종도 뭐 재미삼아 반려식물을 한번 키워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됩니다. 서반 산채출 하나랑 배양종 호피 하나랑 두 개 요래 가지고 가격은 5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
12번.
12번은 요 입변 중투 한 분이랑 11번과 같이 배양종 호피 하나 해가지고 요 두 개를 세트로 요것도 하나 등재해 봅니다. 요거는 입변 중투는 요 작지만은 그래도 좀 성깔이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뿌리도 나름 깔끔하고 좋습니다. 요거 길이는 한 10cm 정도 됩니다. 폭은 아주 좀 적어요. 요거 한 세트랑 또 요 배양종 호피 요거 한 세트랑 그리고 두 세트로 해가지고 가격은 요거는 55,000원입니다. 저렴하게 그냥 막 우리 구독자님들 반려식물로 재미나게 키워보라고 오늘 다 이렇게 저가품들을 많이 한 올려봅니다. 요거 두 분의 가격은 55,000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
13번.
13번 요것도 산채 생강근 3반입니다. 여기 보면은 요 지하근이 옆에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. 지하근 옆에서 이렇게 신화가 터가지고 요 지하근 쭉 밑에서 요 뿌리가 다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현재 좀 요래서 그렇지 육질이 괜찮습니다. 완전 육질이 좋아요. 산반 무늬가, 산채 산반 무늬가 그대로 이렇게 다 남아가 있습니다. 올 신화도 지금 화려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산채출 산반 뿌리도 나름 괜찮습니다.
13번 3번 한 촉에 요건 한 18cm 됩니다. 요건 한 45,000원 가격 측정해 보았습니다. 이 산채품들은 배양하다 보면은 아주 발전을 많이 합니다. 대부분 보면은 퇴보하는 경우가 이렇게 화려하게 나올 적에는 퇴보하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. 뭐 이것도 재미삼아 반려식물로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늘 높은 산내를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
감사합니다. 6월 마지막 날 또 이렇게 한번 촬영해 봅니다. 또 금세 올 한 해도 지금 반이 지나가고 7월달로 지금 접어듭니다. 지금 장마철이라 가지고 오늘부터 비가 아주 많이 온다 그러니까 각 난실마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늘 높은 산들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마음에 드는 물건 있으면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최고 바랍니다. 유튜브 속에다가 몇 번 주세요, 몇 번 주세요 하면은 제가 닉네임을 다 잘 모릅니다. 또 댓글을 달아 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그 물건을 또 구매를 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또 나름 또 제가 또 피해를 보게 됩니다. 그냥 문자 전화 주시면은 최고 빠르게 구매가 가능합니다. 늘 높은 산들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